평범하게 행복할 용기, 이계윤지음, 도서출판 비공. 못하는 것이 아니라 다르게 하는 것. 장애 자녀를 양육하는 가정이 빠지기 쉬운 함정 중에 하나는 우리 아이는 할 줄 아는 것이 하나도 없어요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할 줄 아는 것이 하나도 없다는 그 말 속에 이미 깊은 절망이 배어 있습니다. 절망이 자리 잡은 가정은 행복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재력 있는 가정도 장애 자녀를 보고 절망하기 시작하면 그 재력도 행복한 가정을 만드는 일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과연 장애 자녀는 실제로 할 줄 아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까요? 자녀가 스스로 할 기회 주기. 저는 약 이십 년간 장애 영유아를 돌보는 일을 해왔습니다. 이, 삼 세 된 장애 영유아를 데리고 오는 어머니들 대부분이 똑같이 말합니다. 우리 아이는 할 줄 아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생각합니다. 어머니들은 이, 삼 세 어린아이가 무엇을 하기를 원할까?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것이 없다고 생각하는 어머니들은 우선 등에 아이를 업고 옵니다. 신발을 손수 벗기고 안아서 제 사무실로 데리고 옵니다. 저는 어머니들에게 다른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삼 주가 지나면 어머니들은 똑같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아이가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할 줄 아는 것이 없다 라는 말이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나요? 로 바뀝니다. 매우 큰 반전입니다. 어머니들의 말이 왜 바-, 바뀌었냐고요? 아이들이 자기 힘으로 신발을 벗고 글자도 모르면서 자기 이름이 써진 신발장에 신발을 올려놓기 때문입니다. 삼 주 동안 우리 아이들을 할 수 있는 것이 전혀 없는 존재에서 할 줄 아는 것이 있는 존재로 변화시키는 놀라운 능력이 저에게, 저와 함께 일하는 교사들에게 있었을까요? 물론 아닙니다. 저도 교사들도 고개를 젓습니다. 그러한 능력이 우리에게 없었다고. 그러면 무엇이 아이들을 변화시켰을까요? 저와 교사들이 모두 동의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단지 기다렸을 뿐이고 그러한 능력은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아이에게 본래 있었노라고. 이것뿐입니다.
그동안은 할 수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부모님이 다 도와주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는 스스로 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아이가 스스로 할 수 있도록 기다렸더니 아이는 자신이 할 기회를 얻게 되었을 뿐입니다. 어느 위대한 선생님도 없는 능력을 만들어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위대한 선생님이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능력을 발휘하도록 돕는 일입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들은 작지만 상상 이상으로 놀랍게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다르게 하는 능력. 우리는 장애에 대하여 그동안 부정적이고 소극적인 차원에서 바라보았습니다. 흔히 결핍이나 능력이 없음의 관점에서 보았습니다. 그러나 과연 이러한 관점이 옳습니까? 라고 반문하게 됩니다. 거꾸로 물어보겠습니다. 이 글을 읽는 독자 중에 결함 없이 능력이 완전한 사람이 있습니까? 수영을 잘하는 사람은 야구를 못할 수 있습니다. 축구를 잘하는 사람은 스케이트를 잘 타지 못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결핍이나 결함이라고 하지 않고 다르다라고 합니다. 영어에서는 정신적 장애에 대해 disorder라고 표현합니다. 능력에 대해서는 disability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dis라는 접두어가 갖는 의미가 중요합니다. 이는 얻다라는 뜻이 아니라 빼앗겼다, 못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능력이 있는데 누군가에 의하여 못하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disability는 능력이 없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 의하여 능력을 인정받지 못한 것을 말합니다. 즉, 할 수 있는 능력이 다른 것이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똑같이 할 수는 없습니다. 모두가 똑같이 해야 한다는 관점에서는 장애의 자녀에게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다르게 하듯이 장애 자녀도 다르게 할 수 있습니다. 수직적인 관점이 아니라 수평적인 관점에서 보면 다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비장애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 우리 자녀가 일 등을 하기 바란다면 일 등이 아닌 나머지는 못하는 아이가 되겠죠. 그러나 수평적인 관점에서 보면 달리기를 잘하는 아이, 노래를 잘하는 아이, 국어를 잘하는 아이는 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영재반을 성적으로 구분하여 다 잘하는 아이와 다 잘하지 못하는 아이로 구분한다면 이스라엘에서는 모든 아이가 영재반으로 편성된다고 합니다. 춤을 잘 추는 아이, 악기를 잘 다루는 아이, 글씨를 잘 쓰는 아이, 책을 잘 읽는 아이 등으로 말입니다.
이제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다르게 할 수 있는 우리 아이를 누가 못하는 아이로 만들었을까요? 장애 자녀의 문제가 아니라 그렇게 바라보는 사람들이 우리 아이를 못하는 아이로 만든 것은 아닐까요? 우리 아이가 다르게 할 수 있다면 절망이 아니라 희망이 생기겠죠? 절망이 가득한 집은 불행이 찾아오지만 희망이 있는 집은 행복이 찾아올 것입니다.